진짜 개덥다 근데.
얼굴이 개부었어.
왜 또?
우리 편의점 가야 돼.
왜?
물 좀 사자.
물?
어. 형 갖고 싶은 거 없어?
나 없어. 나 갖고 싶은 게 없어 이제.
진짜 없어?
어.
그럼 이거 내가 가진다.
어? 안 입었다고? 안 돼. 갈아야 돼. 같이 이제 빨리 가져가지고 있어?
다 뛰면서 뛰면서 뛰면서.
빨리 와.
아씨 말이야 이게 지금?
택시 잡아, 택시 잡아. 이거 안 돼, 씨발. 택시 잡아 이거. 왜? 지금? 이거 맞아? 이게 맞나? 좀 그렇다. 오, 개시원해. 오, 미친.
야, 나
<laughs> 개시원하다 이거. 뭐야?
여기 서 있다.
여기 고양신 이런 거 없나?
근데 원래 이런 용도가 아니지 않나?
<laughs> 야, 항아리 됐어. 한 번 더 말해주면 안 돼?
껌 밟았어.
껌 밟았어.
아, 짜증나.
대영아, 나 배고파.
얼른 통닭을 조지러 가자고?
이 근처야?
어, 바로 앞이야.
기대했는데.
빨리 아무거나 시켜줘. 나 배고파. 지금 화장할 시간이 없어요.
끝까지 꿋꿋하게 무시하고서.
지금 모니터로 네 얼굴 보이고 있어.
너무 좋네? 말이 통닭이고 술집이구나.
대충 아무거나 고르면 안 될까?
짠.
잠깐만, 잠깐만. 너무 세게 하지 마, 세게 하지 마, 세게 하지 마. 하하하. 담배 한 핀 찐따. 하하하. 하하하. 누가 아무나 사진 찍고 스토리 올려주겠지?
찍어줘. 아까 직원분 말하는 거 들었어? 뭘 자리가 5만 5천 원 다야.
어때? 딱이지?
귀엽게 나왔구만.
왜 내 마약 딸기는 얘기 안 해? 스키야키. 저쪽도 웃는다.
이거 너희 따라하기 힘들 거야. 나도 연습 중이거든. 필요하신 거 아, 아니. 저희 그 마약 딸기랑요. 아, 네.
감바스랑.
아.
지구 담배 필래?
아, 다시 해볼게. 이게 없어. 마지막 한 개 개발 중이야.
그 마지막.
한 게 없어 아직 개발. 한 번 더 해봐 이거. 자, 이거 다 다음 넘어갈 때 이거만 빨리 하면 될 것 같아 진짜. 어, 그래도 얘 좀 한다 그래도.
개웃겨.
아, 이 소리였구나. 되나? 안 보이겠지 이러면? 연습 한번, 연습 한번.
왜 이렇게 안 흘려? 너는?
아니 이거보다 이게 아 어디
아, 흘렸네?
뭔데?
아니 어머 팬티 보여.
물이야?
한 김에 혜영이도 하자 그냥. 한 김에 다 같이 해라. 진짜 쉽지 않다. 세게 세게.
그러니까 입 안에다가 원한다는데 자기야 마스크 벗고 해.
야, 일부러 진짜 조금 따라.
그치 그치 이건 담을 만한 그거긴 해.
오 뭐야?
아 남자이가.
하고 나면 현타 온다. 집중해라. 아,
더 세게 해야 돼?
야, 아니 남았잖아.
아 아쉬웠다.
야야, 어딨어?
된 거 아니야? 왜 된 거 아니야 이거?
아, 안돼.
아니야?
된 거 아니야?
인싸기네 얘가. 아, 맞네 맞네.
아니 된 거 같은데?
맞아. 뭐라고?
얼굴이 너무 부담스럽잖아, 페이스가.
아, 첫인상이 뭐냐 물어봐줘?
맑고 청하게 생겼다.
삼다수처럼.
라이크 삼다수라고 했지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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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클립 다 따긴 했어 지금.
오케이.
고맙다 그래.
폰으로 부르자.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하는 형이 생일 축하합니다. 경진이랑 결혼하게 해주세요.
평생 혼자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세요.
자,
공주스 타임.
이야.
오케이 오케이.
진짜 다 먹어도 돼, 다 먹어도 돼.
아니 먹방하면 안 하.
야 크게 가져가네. 그거 한 입에 다 먹을 거야 그거?
야,
빨리 빨리 먹어줘 빨리.
이야 그냥 입이 블랙홀이야 그냥. 그냥. 이야.
너 뭐야?
에? 별거 아니야. 신경 쓰지 마. 지금 찍고 있는 거 아니야. 오해하지 마. 안 찍고 있어 지금. 아, 어우 맛있겠다.
이렇게
야 얼마나 맛있게요. 이야 씨 그냥 그냥 이야 이게 별이 5개. 오, 이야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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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
세종큐의 다이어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. 마음속으로 유튜브 좀 놓쳤다 이러고 있네.
그니까.
지수 미안해.
인성 봐.
지수 미안. 그냥 찍어만 놓을게.
나중에 괜찮아지면 써먹으려고 그랬어.
아니 거의 다 썼어 내 진짜.
굳이 자막은 친구의 생일 편지 써주는 슬림덕.
저렇게 딱 렌즈로 확대해가지고 내용 보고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뭐하냐?
얼마 기대되는지 한번 말해봐.
아, 진짜 너무 기대돼가지고 막 일단 눈물 나는 거 아닐까 너무 기대되고.
아무 말도 하지 마. 네 맘 다 알아.
고맙고 되게 편지 내용은 여전히
족같고.
족같고. <laughs>
난 진지하게 쓴 건데.
내가 겉으로는 이래도 내가 널 꽤 아껴. 네가 원한다면
뭐야? 같이 볶음도?
가지볶음도 양보해줄게. 아, 두입 컷. 두입은 해줘라 진짜 솔직히. 다 봉준이 쳐다보고 있어.
내가 한 입인데요? 내가 두 입? 아 일단 첫입 먹어봐. 최대한 많이.
일단 해봐, 일단 해봐.
안 돼. <laughs> 두입도 안 돼. 내가 왜 두입 안 돼? 두입 안 돼.
입 벌려, 입 벌려, 입 찢어, 입 찢어, 입 찢어, 입 찢어.
아니 두 입으로 해봐. 두 입으로 해.
입 찢어, 입 찢어, 입 찢어, 입 찢어.
두 입으로 해. 두 입으로 해. 아니 두 입으로 하라니까.
뭐해 너?
그치.
아, 이게 안 되네. 오, 깜짝이야.